스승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재하님이 목에다 멋진 걸 찼죠? 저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응? 이어폰입니다.
이어폰?
네.
오, 난 머리띠인 줄 알았어. 어우, 뭐 날로 발전하시네.
이제 좀 편하게 해보려고 이제.
예. 서솔님도 요번에 많은 일이 있으셔서 이사도 하시고 저쪽 또 지역을 바꾸셔가지고 많이 움직이셨어요. 그래서 힘내시라고 박수 한번 해드리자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음, 사람이 환경을 바꾼다는 거는 대단히 어려운 일이고, 환경을 바꾸면은 나의 삶이 바뀌어요.
네.
음,
아시죠?
네.
맞습니다.
네네.
인간은 환경의 동물이기 때문에 그 지역, 그 기운으로 또 바뀌는 게 사람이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지방에서 막 서울로 자식들을 막 보내잖아.
네.
그렇죠? 그래서 그 환경에서 성장세를 가지라고.
네.
네. 자, 오늘은 수업 전에 어, 제가 항상 아침에 티비를 켜놓고 뛴다고 그랬잖아요.
네.
한 이십 분씩 뛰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손에 리모컨을 딱 들고 하거든.
음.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그 유재석 씨 하고 조세호 씨가 진행하는 그 유퀴즈라는
음,
네.
그 프로를 제가 참 많이 하는데, 다양한 각계각층의 어떤 그 장인들이 나와서
네.
저도 공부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요번에는 있잖아, 어떤 분이 나오셨냐면 이제 자 등장하십니다. 그런데 저기서 이제 말끔하게 양복을 차려입으신 남자분이 이렇게 걸어오시는데, 얼핏 화면이 싹 바뀌는데 저는 딱 보는 순간에 아, 다리가 좀 불편하시구나.
음.
그리고 이제 좀 이따 앉으셨는데 이제 역시 좀 이따가 진행을 하다 보니 그분이 이제 소아마비를 어려서 그런 분이더라고요. 근데 얼굴은 굉장히 밝아. 얼굴이 밝다는 건 뭔가 여유가 있다는 소리거든. 그 사람이 뭔가에 여유가 있어가지고서 얼굴이 밝으신 거야. 어, 자, 그래서 유심히 이제 봤는데, 어, 호이님 혹시 더블유에이치오라고 아세요?
네. 네. 예. 예. 그 세계보건기구라고.
어, 세계보건기구.
예. 예. 네.
어, 우리가 유엔이라는 거는 이제 세계 그 정치기구라고 봐야 돼.
네.
그렇죠? 그리고 더블유티오는 그 세계 무역기구고.
네.
어, 근데 이분이 그 더블유에이치오에 계시더라고.
음.
어,
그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호인 선생님 어디에 있는지 아세요 혹시?
왜?
스위스에 네.
스위스에 있지? 스위스. 오. 아마 스위스가 우린 저 세계에서 물가가 제일 비쌀 거예요.
음.
음,
거기 뭐 햄버거 하나가 한 이만 원, 삼만 원 그러는데.
음,
네, 네. 그렇대요. 자,
네.
이분이 누군고 하니 WHO 본부의 그 국장이야, 국장.
음.
음,
벌써 이십 년 이상을 거기다 몸을 담으신 분이요. 오, 대단하시죠.
여유롭겠네. 버스가 여유롭겠어.
그 이분이 그 이제 알고 봤던 이제 서울대 의대를 졸업을 하셔가지고, 어, 그 슈바이처상까지 받으신 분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영입을 한 거야. 아, 예전에 이분이 이제 서울대 다닐 때는 어땠냐면은 서울대는 공부를 엄청나게 잘하는데 집안이 불우한 분들이 갔어.
네. 그래.
등록금이 가장 싸니까.
음,
어, 그래서 저도 어려서 잘 살 때, 저희 집이 잘 살 때는 가정교사를 두는데 서울대 법대 분들을 뒀었어요.
음,
그 어머니가 등록금을 대주고. 근데 저희도 가정교사 선생님이 법대인데 그 성함도 제가 잊혀지지가 않는데 그 다리가 불편하신 소아마비셨어요. 그 예전에는 서울대 그런 분들이 참 많았어. 그래서 참 배울 게 많고, 에? 하죠.
네.
그래서 어, 그 다음, 그래서 이분도 이제 그런 케이스인데, 아, 이분이 그렇게 밝은 분이 아버지가 얘가 워낙 뛰어나니까 안타깝잖아. 그러니까 그 어린애를 데리고 너 고쳐준, 내가 반드시 고쳐준다. 그리고 병원을 간 거야, 큰 병원을. 그 당시에. 근데 문제가 생겼어. 뭐냐? 고칠 수 있대. 대박이잖아.
음.
병원 너무 비싼 거야. 그러니까 아버님이 고개를 떨구고서 손을 잡고서 그냥 집으로 걸어왔대.
음.
그 얘기를 하시면서 이 밝았던 분이 갑자기 싹 하면 울먹이시더라고. 잠깐인데. 어. 아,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얘기를 왜 하는 거 아니? 자, 보자고요. 제가 주창했던 게 있잖아. 여러분은 학인이세요? 상인이세요?
하긴요.
학인입니다.
학인이잖아.
네.
그럼 제가 항상 그러죠. 여러분, 제발 어려운 사람한테 배려하세요. 어. 상담이 십만 원이면 이분이 어려워? 도와달래? 만 원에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네.
네.
그쵸?
네.
그게 학인이죠.
네. 네.
네.
병원에 가서 몸을 고쳐달라는 절실함도 있지만 우리한테 와서 절실한 상담도 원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또 반면 넉넉한 사람들한테는 많이 받으라고 삼십만 원도 받을 수 있고 백만 원도 받을 수 있어요. 그분한테는 아무 타격이 아니야. 이 사람 라면 사 먹을 때 이 사람은 십만 원짜리 음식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자본주의의 문제가 뭐야? 중산층이 깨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중간층들이.
네네.
네, 네.
로하이가 너무 극명한 거야.
네,
빈부가
네.
네.
점점.
네.
공산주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중국 봐요. 그래서 문제가 뭐냐? 재물을 쌓아놓고 안 풀어. 죽을 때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들만의.
그러게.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그 WHO 본부 국장님 성함이 김자, 록자, 호자야.
네.
음.
김록호 씨님.
음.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병원에 갔던 애환을 듣는 순간, 아, 난 이건 수업 전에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왜? 우리는 학인이지 상인이 아니기 때문에
네.
네.
항상 주변에 손을 뻗을 줄 알아야 되고 배려할 줄 알아야 되고, 우리 종교에다, 종교의 핵심이 뭐죠?
네. 네. 사랑.
사랑이잖아. 학인의 핵심도 사랑이에요.
네.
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주변을 도울 수 있고 배려할 수 있는
네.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고, 넉넉한 사람은 학문의 학문을, 내 학문을 바탕으로 해서 넉넉히 받아서 자꾸 사회에다 환원해야 돼.
음.
네.
네.
그래서 오늘 그래서 그, 어, 김록호님에 대해서 잠깐 제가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음.
이분은 서울대 의대 나와가지고서 그 정말 어려운 사람들만 치료해줬어요. 돈도 안 받고.
그러게. 대단하다.
어느 공장 그 회사 이름 될 수가 없어요. 예전에 큰일이 있었어. 거기서 엄청난 그, 그 산재 당한 그 분들을 위해서 계속 운동해가지고서 그 사람들, 어, 도와주고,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슈바이, 슈바이처상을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 김록호 그 WHO 본부 국장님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드리세요. 네. 다 됐죠?
네. 네, 감사합니다.
수업해요, 우리. 예, 예, 예.